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영화 Past Lives에서 혜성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. 어, 네, 이렇게 월요일이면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사실 지금 이 영화 때문에 또 좀 많이 바빠졌거든요. 뭐 해외에서도 드라마 찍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처음에 개봉했을 때 잠깐 홍보하러만 나왔지 이렇게 무대 인사를 못, 못 돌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인연이 돼서 너무 반갑고 이렇게 극장에서 뵙게 돼서 너무 즐거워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거는 사실 피디님이랑 같이 이십일 년도 여름에 어, 한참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을 때 안전 조치를 다 취하면서 참 어렵게 영화를 찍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까지 올 건지는 정말 몰랐어요. 어, 제 바람은 제가 어렸을 때 저한테 좀 이렇게, 어, 로맨스이거나 뭔가 이런 좀 아름다운 그런, 그런 감정을 좀 자극시키는 영화 어렸을 때 봤듯이 뭐 몇 년마다 한 번씩 그렇게 찾아뵙게 된 영화들이 있는데요. 이 영화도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뭐 십이 년, 십이 년 뒤에, 이십사 년 뒤에 그런 영화가 됐었으면 좋겠네요. 그때도 좋은 파트너를 잘 만나서 이렇게 보게 되고 또 인연에 대한 대화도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네. 어, 오늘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나영이의 현재 이름이 무엇일까요?
어, 요 가운데부터 서주세요. 네. 아, 정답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 그 나오셔가지고 선물 제가 드리고, 예. 아, 한 번만 저희 혜성이 그 웰컴을 이 당시 같이 있는 기다리셨다가 네.
아, 아, 그래요? 아, 네.
하나 더.
하나 더요? 네. 어떤 거 드릴까요?
왼쪽 오른쪽. 왼쪽.
아, 영화 속에 혜성의 마지막 대사는 무엇일까요?
정답.
아, 네.
야.
<laughs> 야 하면서 그 다음에 또 말이 있잖아요.
아, 정답입니다.
네, 정답입니다.
네.
어, 이건 좀 쉽지 않은데. 네, 어,
나오시, 네.
그 같이 선물 이렇게 받으시면서 셀카도 찍으실 수 있어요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
하나 받으시고.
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.